안녕하십니까. 논산시의회 의장 이상구입니다. 케이티 올레티비 에스티엔 논산방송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언론은 우리 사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티엔 논산방송이 논산 시민들이 궁금해하고 어려워하는 모든 고민을 담아내는 큰 용광로 역할로 더욱 발전하는 미래 논산을 만드는 주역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모쪼록 에스티엔 논산방송이 시민의 사랑받고 논산의 대표 방송으로 성장하기를 기원드리며 다시 한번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최근에는 매스미디어가 다양화된 현대사회이지만 오히려 국민들은 진실보도에 대한 갈증이 더욱 증폭되고 있는 현실에서 방송은 과거의 그 어떤 언론보다 그 역할과 의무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논산을 지역 기반으로 출발하는 에스티엔 논산방송은 십삼만 논산 시민이 느끼던 정부에 대한 갈증과 소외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단비가 되어주실 것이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티 올레 티비 채널 칠팔구 에스티엔 논산방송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